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중기입니다. 2013년도 들어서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더 멋있어졌네요.
반갑습니다.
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 송중기. 하지만 그에게 또 다른 반전 매력이 있었습니다. 송중기 씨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. 경기도의 한 광고 촬영장, 조금 심각한 표정의 송중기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.
오늘은 어떤 남자인가요?
가방 든 남자. 착한 남자.
오늘 좀 나쁜 남자 같던데.
가방이 더럽혀지길 싫어하는 남자. 여자를 구하기보다 나쁜 남자네요.
네, 빗속에서 여자가 아닌 가방을 구해야 하는 송중기 씨. 하지만 나쁜 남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. 계속되는 촬영에 아슬아슬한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요. 네, 송중기 씨의 이 빠른 대처 덕분에 촬영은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.
여행도 좀 가보시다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.
네. 사실은 저희 착한 남자 drama 팀 배우들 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가려고 했었는데 워낙 다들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아직 여행은 못 갔어요.
네.
아유, 막 계란 삶아가지고 네.
<laughs> 네. 연예인 안에서도 취직 잘할 것 같은 연예인 1위 하셨어요. 학창 시절의 꿈이 뭐였어요?
좀 많았어요. 외교관도 있었고요. 그리고 방송국에서 일하고 싶은 꿈도 있었고요.
네.
초등학교 때는 탤런트라고, 예, 이렇게 졸업 앨범에 적었던 것 같아요.
이야, 그럼 꿈을 이루셨네요.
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꿈을 이룬 것 같아요. 네.
야, 그럼 또 이제 중학교 때 꿈을 또 이루실 예정이시네요.
<laughs> 그건 아니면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그렇죠.
네.
예. 대학을 가면 만나고 싶은 선배 차트 1위 또 차지하셨어요. 야, 대학교 다니실 때 후배한테 좀 밥도 많이 사주고 그러셨나요?
네. 많이 사준 것 같아요.
술도 많이 사주시고.
술도 많이 사준 것 같고, 왜냐면은 제가 선배님들한테 많이 얻어먹어서 저 역시 많이 베푼 것 같아요. 네.
또 보니까 캠퍼스 잡지 모델도
너무 쑥스러운데, 아, 이거 또 자료화면 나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<laughs>
대학 잡지의 표지 모델로 활동했던 송중기 씨. 아, 정말 훈훈하죠?
CC 해보셨어요?
CC를 못 해봤어요. 그런 이렇게 아기자기한 평범한 그런 연애를 못 해봤던 것 같아요. 네.
송중기 씨랑 저랑 똑같네요. 저도 CC를 못해요.
아, 그러니까요.
그거 하나 똑같네요. 아, 네.
네, 송중기 씨랑 저랑 닮았어요!
여자 배우분과 끈적끈적한 <laughs> 씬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쑥스럽게 촬영하고 있어요.
네, 중기 씨가 쑥스러워하는 이유 바로 키스신이 기다리고 있어서인데요. 아유.
네, 방금 전 능숙한 모습은 또 사라지고요. 부끄러운지 이렇게 또 상대 여배우를 쳐다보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네.
혹시 정형돈 씨가 화보 촬영 패러디한 거 보셨어요?
네. 네, 봤어요.
송중기 씨에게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형돈 씨, 아유, 같은 컨셉인데 너무 다르죠?
형님 너무 팬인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또 몸으로 웃겨주실 줄은.
네. <laughs>
또 얼마 전에 형님께서 집에 돈가스 보내주셔가지고 <laughs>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.
진짜요?
어울려요.
최고의 형님입니다. 네.
2013년을 빛낼 그래서 또 네, 그렇죠.
광수 씨가 빛낼 스타로 뽑혔어요?
네, 빛낼 스타로 해서
빛낼 스타요? 연예가중계 신뢰도가 조금 저는 좀 의심되는 것 같은데요?
제 친구 광수 씨가 상을 못 받아가지고 광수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.
연기대상 수상소감으로 이광수 씨를 언급했었는데요.
네.
아니, 그 영광을 왜 저한테 주냐고.
네, 광수 씨는 또 송중기 씨에게 섭섭했습니다.
못 받은 친구 괜히 꼭 다시 되집어서. 예.
언급한 게 섭섭했다니 미안하다.
하지만 내가 네 마음을 알아. 너 정말 따뜻한 따뜻한 친구야.
조인성 씨하고 친구 송중기 씨가 동시에
같이 있는 것 같네요.
예.
부르면 당연히 조인성 씨에게 가겠다라는.
네, 중기 씨의 대답은?
저도 그럴 것 같은데요?
서운하지 않으세요?
<laughs> 저도 조인성 선배님한테 갈 거니까 그럼 거기서 다 만나면 되죠, 뭐.
아, 그 자리에서 만나면 되겠네요.
네. 근데 그죠?
제가 보니까요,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모습이 제2의 신현준이랑 정준호 <laughs> 선배님, 네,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정준호 선배님이요?
아주 좋아요.
근데 좀 이기고 싶어요, 항상. 예. 열심히 해, 광수야.
2012년 최고의 한 해를 보냈던 송중기 씨, 올해도 멋진 작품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기대합니다. 멋있어요.
다짐했던 점 잊지 마시고 꼭 실천하시길 바라고요. 저 역시 2012년에 받았던 사랑 2013년도에 꼭 보답해드리는 네, 그런 저 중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기 씨, 우리 또 만나요.